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전문의 김태균입니다. 이번 명절에 이것만 지키면 살 안 찔 수 있다. 명절 다이어트 3가지 수칙을 준비했습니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정말 손쉬운 방법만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 안 보시면 진짜 손해. 먼저 구독 누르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하면 예뻐져요. 김태균의 뿜뿜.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명절 연휴는 유독 길어서 다이어터, 유지어터들에게는 정말 최대의 고비입니다. 송편, 갈비찜, 잡채, 동그랑땡, 육전, 동태전, 호박전, 여러 가지 정말 음식들의 약과 식혜, 곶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술까지. 밥도둑 반찬에 술안주, 야식거리가 정말 넘쳐나서 음식의 유혹을 떨쳐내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연휴가 끝나도 남은 명절 음식들이 식탁 위에 올라올 예정이니까 당분간은 고칼로리 음식을 어쩔 수 없이 먹게 됩니다. 그래서 연휴 기간에는 평균 3kg가량 체중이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중요한 사실은 지금이 바로 급하게 찐 살을 급하게 빼는 급찐 급바의 골든타임이라는 겁니다. 그 이후 명절 연휴 동안 급하게 찐 살은 아직 체지방이 아닙니다. 듣던 중에 굉장히 반가운 소리인데요. 우리가 섭취한 탄수화물은 포도당으로 분해돼 다음 에너지로 쓰이게 되고, 남은 포도당은 간과 근육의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이 되고, 이 글리코겐은 시간이 지나면서 체지방으로 전환이 되게 되는데 그 시간이 통상 2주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명절의 급진살은 아직 내 지방, 체지방은 아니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럼에도 내가 살이 쪄 보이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갑작스럽게 고칼로리 음식 섭취가 늘어나고 활동량이 줄어들면 몸속에 글리코겐과 수분이 일시적으로 많아지는데, 특히 근육에 글리코겐이 많이 쌓이면 우리가 살이 쪄 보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일시적으로 많아진 글리코겐은 조금만 덜 먹고 더 많이 움직여주면 2주 안에 쉽게 원래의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명절 급진 급바의 골든타임은 바로 2주. 이 기간을 잘 보내야 살이 찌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기간에 글리코겐을 줄이지 못하면 더는 글리코겐을 저장해둘 곳이 없어지면서 섭취한 포도당이 지방으로 전환돼 지방세포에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최대의 저장고는 바로 복부죠. 문제는 한 개의 지방세포는 정말 수백 배까지 커질 수 있어서 우리 몸을 비대하게 만들고 염증 물질까지 분비를 한다는 겁니다. 왼쪽 사진은 정상 지방세포인데 크기가 균열하고 촘촘하지만 오른쪽 지방세포는 크기가 커졌을 뿐만 아니라 모양도 불규칙하고 지방세포 사이에 염증 물질이 끼어 까맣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염증성 지방은 일반 지방과는 달리 세포막이 단단해져서 지방분해 효소가 잘 작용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지방과 달리 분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살이 잘 빠지지 않는 것도 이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명절 급진 급바 골든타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뿜뿜!
이번 명절 이것만 지키면 살 안 찔 수 있다. 첫 번째는 시간 제한 식사법을 실천해 보세요. 맛있는 음식이 넘쳐나는 이 시기에 식욕을 억누르면서 무조건 적게 먹고 안 먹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간 제한 식사법은 식사의 양이나 종류에 관계없이 단지 식사 시간만 제한하는 방법입니다. 식사 시간 동안은 먹고 싶은 음식을 양껏 먹을 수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을 거고요. 시간 제한 식사법은 예를 들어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9시간 동안만 식사를 하는 겁니다. 실제 연구에서 A그룹은 영양사의 식이지침에 따라 음식의 양과 종류를 철저하게 제한해서 먹었고, B그룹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9시간 동안만 식사를 하도록 제한했는데 모두 혈당 수치가 감소했고 체중 역시 감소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뿜뿜! 이번 명절 이것만 지키면 살 안 찔 수 있다. 두 번째는 아침에 평소보다 오래 샤워를 하는 겁니다. 아침에 샤워하면 저절로 다이어트가 될 수 있는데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오래 샤워하면 약 30분을 걷는 것과 같은 열량 소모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혈당 수치도 10%가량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마무리로 딱 30초만 찬물로 샤워하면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일 수 있는데 갈색 지방이 활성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갈색 지방은 일반 지방과 달리 지방을 태워서 열을 발생시키는 몸속의 난로이자 착한 지방입니다. 찬물 샤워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따뜻한 물로 평소처럼 샤워를 하시고 발끝, 다리, 상체 순으로 15초 정도만 마무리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에 적응하시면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면 꽤 생각보다 실천하기가 쉽습니다. 뿜뿜! 이번 명절 이것만 지키면 살 안 찔 수 있다. 그 세 번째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공복에 미온수 2잔을 마시는 겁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미온수는 단순한 수분 섭취가 아니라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밤사이에 우리 몸은 수분을 잃고 신진대사의 활동도 낮아집니다. 몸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는데요. 바로 이럴 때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됩니다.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 체내 에너지 소비량이 증가해 체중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 명절 연휴 동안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과 변비가 동반되기도 하는데요. 공복에 마시는 미온수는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해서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장을 자극해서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더부룩한 증상은 물론 똥배를 없애는 데도 좋겠죠. 유독 긴 이번 명절 연휴, 급찐급바 골든타임 잊지 마시고 명절 다이어트 수칙 3가지 잘 실천하셔서 건강하게 보내세요.
구독하면
구독하면 예뻐져요. 뿜뿜.
닥터 김태균과 함께라면 하루하루 더 예뻐져요.